아, 여기 계신 분. 예, 말씀하세요.
오른쪽 무릎하고요.
네.
어깨가 아파요.
아, 어깨가 아프세요?
네.
무릎이 붓지는 않으세요?
네, 그렇진 않고요.
붓지는 않으시고 오래 되셨어요?
네. 네. 이게 좀 몇 년 된 걸로.
아, 몇 년 되셨어요?
네, 네.
어깨도 같이요?
예.
예, 예.
예.
연세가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제가 올해 나이 육십 됐어요.
어, 그러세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젊어 보이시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이거 네, 네.
진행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오른손 보시고요.
네.
예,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힘 빼시고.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왼손 보시고요. 예. 체력은 지금 많이 약하시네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진맥한 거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분 같으신 경우에는 지금 불편한 게 무릎 아프고 어깨 아프다고 하셨는데, 아, 이분은 선천적으로 심장 기능을 조금 약하게 타고난 분이에요.
어, 네.
그래서 가슴이 잘 두근거리거나 잘 놀래거나 이러기 쉽고 네. 하체 힘이 약한 분이에요, 굉장히.
네.
그리고 아랫배가 굉장히 차세요. 예, 느끼시죠? 아랫배 차신 거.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드시고 기운이 떨어질수록 하체 쪽으로 증상이 많이 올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러면 무릎이 꼭 아프다고 뭐 관절염이네, 뭐 연골이 닳았네 이게 아니더라도 하체 힘이 약한 분들은 그쪽으로 이제 특히 또 아랫배가 찬 분들은 이쪽으로 영양분을 충분히 못 보내주죠. 이건 혈액순환이 아니고 충분하지 못하고 차단 얘기는 움직임이 원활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영양분을 덜 보내주니까 이제 그쪽으로 증상이 많이 뭐 쥐가 나거나 저리거나 이런 것도 많이 올 수가 있는데, 특히 무릎이 아프시다는 얘기는 심장 기능하고도 연관시켜서 볼 수 있어요. 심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무릎 관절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분은 선천적으로 심장 기능도 약하시기 때문에 또 나이가 육십이시잖아요. 앞으로 협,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거 조심을 하셔야 돼요. 혹시 가족력 있지 않으세요?
네. 어, 그건 없, 없어요.
부모님이나 형제 없으셔도 이분 자체가 그러시기 때문에 조심은 하셔야 돼요.
네. 아, 네.
예, 그렇게 하고 지금은 그냥 무릎은 약간 불편한 거에 끝나요.
네. 아, 그래요?
그렇지만 <laughs> 심장 기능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어깨가 아픈 것도 특히 이제 오른쪽이 아프시다 그랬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어, 똑같이 어깨가 아프더라도 스트레스 많거나 신경 많이 쓰면 이쪽이 더 아플 확률이 높고, 소화기가 안 좋다 그러면 이쪽이 더 아플 수도 있어요.
네, 네. 어,
그럼 이분은 전체적으로 볼 때 제가 여러 가지 말, 심장 기능 약하고 하체 힘이 약하고 아랫배가 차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그런 걸로 인해서 기도 굉장히 허해요. 맥을 보면 굉장히 약하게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운도 많이 딸려요. 그러면 자기의 약한 쪽으로 증상이 두드러지게 오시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어깨, 무릎 이런 쪽으로 오고, 특히 이제 이런 분들은 그 골다공증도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몸을 무리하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운동 많이 하면 건강한 줄 아는데 오히려 그러면 이제 뼈가 약해지기 쉬운 분이에요.
아, 네.
그래서 운동을 이제 하시되 적당히 하셔야 되는 거고, 더 중요한 것은 자꾸 이제 마음을 좀 편하게 안정시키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 심장 쪽으로 조금 심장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화가 여기 쌓이고 안정이 안 되는 쪽으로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아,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지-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laughs> 아유. 예, 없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제가 설명드린 게 맞죠?
네네, 맞, 맞아요.
<laughs> 예.
너무 맞아요. <laughs>